자녀가 독립한 뒤 노부부 둘만 살다 보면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에 대처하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혼자 생활하는 분들이라면 위급하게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 발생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지니고 일상생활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위급 상황에서 누구보다 빨리 나를 위험에서 건져줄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환자 맞춤형 응급처치 119 안심콜 서비스입니다. 사고는 언제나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환자가 의식이 또렷하지 않고 주변에 보호자도 없는 상황이라면 119는 환자의 지병이나 복용하는 약, 가족의 연락처, 본인의 신원 확인 등 처치에 필요한 정보들을 확인하는 데 애를 먹기 마련입니다. 이런 상황을 방지하고 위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서비스가 바로 119 안심콜 서비스인데요. 119 안심콜 서비스에 등록된 국민이 119로 신고하면 미리 입력해 놓았던 병력, 질환 등 개인정보가 출동하는 구급대원에게 바로 전달됩니다. 전달된 정보를 통해 현장에서 빠르게 적절한 조치를 한 뒤 병원 이송을 할 수 있죠. 더불어 사전에 등록된 보호자에게 병원으로 이송하는 상황을 문자로 전달해주기 때문에 가족들도 빠르게 상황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요. 본인은 물론 자녀, 사회복지사 등 대리인 등록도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검색창에 119를 검색하고 119 안전신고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한 뒤 사이트에 가입합니다. 로그인을 한 후 119 안심콜 서비스를 클릭하고 안내하는 내용에 따라 개인정보와 병력, 복용약물, 보호자 연락처 등을 입력한 후 신청을 완료하면 끝입니다. 두 번째 소개할 서비스는 응급안전안심서비스로 65세 이상 홀로 사는 노인과 장애인 가정의 화재 센서, 활동 감지기 및 응급호출기 기능을 갖춘 장비를 설치해 혹시 모를 화재나 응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 신속한 대처가 가능하도록 돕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2022년 말 기준 총 20여만 가구에 제공되었는데요. 응급 버튼만 누르면 119에 바로 연결이 되고 자녀나 보호자의 비상연락처를 지정해 놓으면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로 통화가 연결됩니다. 또한 불이 나면 연기를 감지해서 소방서에 자동 연결되고 문이 열리고 닫히는 것도 알려주는 출입 감지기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효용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기능이 바로 활동 감지기 기능입니다. 집 안에서 움직임이 없으면 낙상 등의 특별한 상황이 발생했다 생각해 응급관리요원이 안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응급안전 서비스를 통해 신속하게 조치된 응급 상황 및 신고는 총 16만 3,268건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 활동이 감지되지 않아 응급관리요원이 안부를 확인한 경우가 13만 9,053건에 달했습니다. 실제로 외출 중에 화재가 발생해 자동으로 신고되어 피해를 줄인 사례도 있었고, 저혈당 쇼크로 쓰러진 환자를 응급관리요원이 발견해 생명을 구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신청은 지역센터 및 행정복지센터에서 본인 혹은 대리인이 방문하여 접수하거나 전화를 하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각 지자체별 사회복지관이나 행정복지센터로 방문 또는 전화하셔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서비스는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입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질병 등의 이유로 홀로 병원에 가는 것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병원에 갈 때부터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모든 과정에 동행 매니저가 보호자처럼 함께하는 서비스가 바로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인데요. 아쉽게도 현재 전 지역에서 서비스되는 상태는 아니고 서울, 경기 일부, 인천, 강원도 일부 지역에서 시범 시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지역을 넓혀 시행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하니 미리 내용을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각 지역별로 서비스 내용이 살짝 다른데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울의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는 서울 시민 중 현재 1인 가구이거나 1인 가구는 아니지만 보호자가 일시적으로 거동이 불편하거나 직장생활 등의 이유로 함께 병원에 동행하지 못할 때 동행 도우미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서비스 제공은 서울시 소재의 병원에 한정되지만 서비스를 이용할 때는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서울이 아니더라도 실제 서울에 실거주하는 시민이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용자가 전화나 홈페이지를 통해 서비스 접수를 하면 병원 예약 현황과 이동 방법 등을 확인해 전문 동행 매니저가 배정됩니다. 배정된 매니저는 지방까지는 동행하지 않고 약속된 시간과 장소에서 매니저와 만나 병원의 이동, 접수, 진찰, 약품 수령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하게 되는데요. 병원 업무가 끝나고 안전한 귀가까지 돕습니다. 이후 만족도 조사를 진행하고 서비스 비용을 납부하게 됩니다. 신청은 콜센터 1533-1179로 신청하거나 온라인 사이트에서 가능합니다.
사전 예약과 당일 신청 모두 가능하지만 당일에 신청하는 경우 접수 후 3시간 이내 요청한 장소에 매니저가 도착하게 됩니다. 단 당일에 상시 대기 인력이 모두 출동했을 경우엔 서비스 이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전 예약은 일주일 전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서비스 이용료는 기본 1시간에 5,000원이며 추가 30분당 2,500원이 발생됩니다. 비용은 요청한 장소에 매니저가 도착한 순간부터 정산되고 교통비는 서비스 신청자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단 중위소득 100% 이하 저소득층은 무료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수급자 증명서, 차상위 증명서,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등 관련 서류를 이용 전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용 시간은 평일은 오전 7시부터 오후 8시까지고 주말은 사전 예약한 분들에 한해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강원도는 현재 춘천, 동해, 횡성 등 3개 지역에서 시범 시행 중인데요. 대표적으로 춘천시의 병원 동행 서비스를 살펴보면 65세 이상 병원 진료가 필요한 재가노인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병원 이용부터 관공서, 장보기 등 필수 외출에 대한 전반적인 보호자 역할을 수행하고 있어 65세 이상으로 대상은 서울보다 줄어들었지만 서비스 범위는 서울보다 좀 더 넓은 편입니다. 서비스 신청은 남부재가 노인센터로 전화 및 방문 신청할 수 있는데요. 033-241-0508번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비용은 기본 1시간 5,000원이며 추가 30분당 1,500원으로 계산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은 기본 1시간에 1,000원, 추가 30분당 500원의 이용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교통비는 서울과 마찬가지로 자비로 부담합니다. 인천시에서 진행하는 병원 동행 서비스는 인천 시내 만 65세 이상 거동 가능 기초연금 대상자분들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다른 지역과 달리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평일 9시부터 6시까지 운영하며 주말과 공휴일은 제외됩니다. 이동수단은 택시나 자원봉사자의 개인 차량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신청은 거주지 행정복지센터나 각 지역 기초자원봉사센터에서 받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현재 안산, 군포, 광명, 포천, 성남 등 총 5개 지역에서 시범 시행 중에 있는데요. 서비스 대상은 1인 가구와 한부모, 노인 가구, 조손 가구 등 병원 이용에 어려움이 있는 사실상 1인 가구까지 포함합니다. 이용요금은 1시간 5,000원이며 추가 30분당 2,500원으로 계산됩니다.
평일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요. 병원 예약 시간에 따라서 9시 이전에도 이용이 가능하긴 합니다. 월 4회 1회 4시간으로 제공 한도가 정해져 있고 병원 동행 이외의 서비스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영상에서 소개하지 않은 시범 시행 지역의 자세한 이용 방법과 신청은 지자체 홈페이지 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